독도전망대 가봅시다. 케이블카 탈 수 있고 공원 올라가고 박물관 있는데 박물관까지는 일단은 전망대를 가는 게 목표야. 가자. 호박엿 공장. 이 글씨체가 예스럽다. 호박엿도 한번 먹어봐야 되는데. 동물차. 아, 좋다. 지금 일곱 시 사십 분, 여덟 시 오픈인데 사람이 좀 있네. 이거 타러. 짠, 짠. 여기 앉아봐. 난 서 있어.
어, 물 오는데도 막 서 있었는데. 꽃이 멋있어. 너 미쳤다. 서 있어, 주차장.
골목길로 이렇게 하나, 둘, 셋 이렇게 갈라지나 봐.
저게 쌍둥이.
빨간색.
시간이 전망대. 어때? 바다 봐봐. 어? 아, 독도전망대, 시가지 전망대. 우와. 우와, 진짜 예쁘다. 아.
자, 갑시다. 갑시다.
여기 여기 층계로 돼 있는
울산 자생 거기 안 가?
언니가 안 자,
지금 울릉도에 있는 아파트는 있다. 저 낮은 것들이 해전이 것 같은데.
그런 것 같은데. 그런 리가 좀
이쪽으로 가.
여기 유명한 독도짬뽕 반점이고, 여기가 약간 골목. 그러니까 독도, 독도짬뽕집 한번 가고 싶었는데 반점 저기. 야, 근데 열 시부터였나? 저기 그럴걸?
먹을 것 아침. 어. 음. 음, 맛있다. 따개비, 따개비 좀 있어.